자, 전사원이 알아야 할 계약 상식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팔 강과 구 강에서는 이제 실전 계약서 검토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 여러분들 교재에 붙어있는 계약서가 하나 있을 겁니다. 그 계약서를 저랑 같이 하나씩 읽어보면서 지금까지 학습했던 내용들을 복습해 볼 겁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지금 강의 순서가 사실은 계약서 검토 순서예요. 그래서 계약서의 머리, 꼬리, 몸통 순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 팔 강에서는 머리랑 꼬리를 검토하고 구 강에서 몸통을 검토합니다. 자, 먼저 머리. 자, 앞에 있는 계약서를 보시면 자, 물품 매매 계약서라고 돼 있죠. 자, 머리 세 개가 다 들어가 있네요. 머리에서 문제되는 게 뭐라 그랬죠? 계약서의 제목, 그 다음에 전문, 그 다음에 목적. 일단 물품 계약서라는 제목이 뭐 문제가 있나요? 없어요. 물품 매매 계약서인가 보죠. 그리고 그 전문을 보시면 주식회사 고우, 매도인 김대호 이렇게 돼 있죠. 매수인과 매도인 이렇게 돼 있고, 자, 약칭을 제가 뭐 쌍따옴표 얘기했었죠. 쌍따옴표나 따옴표나 인용부호 쓰시면 된다고. 그 다음에 갑을. 그리고 이렇게 한번 따옴표를 나 인용부호를 한 것들은 계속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원래는. 근데 우리나라 계약서에는 그게 안 돼 있는 것들이 있는데 영미법상 계약서에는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본 계약. 기본적으로 따옴표가 있는 거랑 없는 거는 다른 문구로 취급을 해요, 원래는. 근데 이제 계약상에 큰 의미 차이가 없다 그러면 뭐 법원에서 그거 갖고 문제를 삼지는 않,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목적도 뭐 뻔하죠. 갑과 을 사이의 물품 매매에서 양 당사 간의 기본적인 권리 의무를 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전문과 목적입니다. 제가 전문이랑 목적은 굳이 안 써도 된다. 둘 다 안 써도 되고 하나만 써도 되고. 똑같잖아요. 뭐 두 개 내용 차이가 뭐 있어요. 그냥 구색 맞추기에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달아놓은 해설을 보시면 뭐 전문 정도의 정식 명칭 기재되는지 법인 등기부등본 확인이 필요하다 정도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인 등기부등본은 한번 꼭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어요. 천 원이면. 그래서 발급받아가지고 계약서에 붙어있는 명칭이 그 당사자의 명칭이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상대편은 사실은 이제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 같은 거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머리가 별거 없어요. 이제 꼬리 바로 들어갑니다. 꼬리.
자, 꼬리에서 먼저 나오는 게 잔존 의무 조항이에요. 자, 왜 갑자기 팔 조냐? 이 조부터 육 조까지, 이 조부터 십 조까지는 몸통에 들어있거든요. 그건 다음 시간에 강의를 합니다. 자, 비밀 유지 의무를 좀 볼게요. 자, 일단 수업에서 했던 것보다 좀 자세하죠, 많이. 상대방의 영업비밀, 제품 정보 등을 제삼자에 누설하거나 공개해서는 안 된다. 본죄 영업비밀은 뭐 품질, 가격 기준, 최종 입고처 정보, 협력업체 구매 전략 관련된 각종 인쇄물과 회의록을 포함해서 포함하며 이에 한하지 않는다 라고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그 사실 이제 비밀을 좀 더 구체화한 건데, 자, 영업비밀 관련돼서 문제를 이제 소송이나 이런 데서 문제가 될 때 이게 과연 영업비밀인지 여부에 대해 다투어지는 경우들이 우선이에요. 자, 영업비밀 침해로 소송이 들어오면 어? 그거 영업비밀 아닌데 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보통은. 이거 영업비밀 아닌데? 그 다음에 영업비밀에 해당한다 그러면 너 관리 안 하고 있으니까 영업비밀 보호 가치가 없는데? 이렇게 가는 게 기본적으로 영업비밀 소송의 수순이에요. 그러면 자, 영업비밀 아닌데 라는 소리를 못하게 하려면 뭐예요? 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최종 입고처, 뭐 사업장 이런 것들, 협력업체 정보, 구매 전략과 전략 이런 것들. 자, 이게 영업비밀이냐 아니냐라고 했을 때 여기 영업비밀이죠. 일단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계약서에 돼 있잖아요. 그럼 문제가 되면 영업비밀 침해라고 주장에 좀 더 설득력이 있겠죠. 최종 입고처를 흘렸는데 이것도 영업비밀이다. 물론 이제 그 다음에는 이게 제대로 비밀로 관리가 돼 있는지 여부 이런 부분을 가지고 진짜 영업비밀인지 아닌지가 문제 삼겠지만 일단은 비밀 유지 의무에 들어가 있, 넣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 이제 유리한 부분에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만 이하 부분은 정부 공공기관 요청에 따르거나 이제 법원에서 하려 그러는데 법원의 판결. 법원의 판결에 따르면 당연히 줘야 되고요. 공공기관 요청도 원칙적으로 보통은 이제 많이 줍니다. 사실 이 조항은 없어도 보통 주게 되는데 특히 법원의 판결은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어, 이 조항을 넣으면 나중에 이거 갖고 시비가 되는 거를 방지할 수는 있어요. 이거 갖고 이제 야, 너 거기다 왜 줬어? 이거 비밀 침해다 라면서 시비 거는 걸 방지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 정부 또는 공공기관에서 필요한 경우 달라 그러거나 법원의 판결인데 안 주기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넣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요 조항 하나는 어, 이렇게 구체화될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좀 알아두시고요. 자, 제일 항의 의무는 계약 기간 중은 물론 계약 기간의 만료, 퇴지, 해지로 종료에 존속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잔존하는 의무조항이에요. 잔존 의무조항. 그리고 손해를 입힌 경우 배상해야 된다.
음, 자, 이 조항의 문제점은 뭘까요? 계약 기간 해지, 종료 후에 언제까지 존속하는 것인가라는 거를 안 적어 놓은 거죠. 이걸 무한대로 보긴 어렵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요거는 기간을 조금 정해 놓는 것도 하나 이제 확실히 책임을 묻겠다 싶으면 뭐 기간 삼 년이니 보통, 보통 삼 년 많이 해요, 비밀은. 그래서 그 정도로 정해 놓는 것들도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이 손해배상 조항에서 문제, 이거 배상 못 받는다라고 했던 게 사실은 이제 상대방이 손해를 입힌 경우 이를 배상해야 된다. 자, 손해 액수까지 원고가 증명을 해야 한다 그랬죠. 이것도 물론 여기서 비밀 침해에 대해서는 얼마를 손해배상으로 한다라고 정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고, 이거는 사실 협상의 문제예요. 내가 힘이 있고 갑이다. 갑의 위치에 있다. 계약상의 갑이 아니라 실제로 힘이 있는 갑, 진짜로 갑의 지위다. 그러면 여기다가 어? 건당 뭐 천만 원으로 한다, 이천만 원으로 한다, 삼천만 원으로 한다 정할 수 있겠죠. 물론 그게 과도하면 법원이 감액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것도 일종의 위약금이니까. 그런 걸 염두에 두십시오. 요걸 보면 그게 생각이 나셔야 돼요. 넣든 안 넣든. 어? 그냥 단순히 손해를 배상한다는 규정은 원고 어차피 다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있든지 없든지 똑같은 거예요. 다만 이 액수를 얼마로 할지까지 정해놓을 수 있으면 이거는 내가 갑의 지위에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단 해설을 한번 볼게요. 영업비밀 구체화한다 그랬죠? 자, 구체적인 영업비밀 사항을 넣은 조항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아까 다만 법령에 근거해서 뭐 한 경우에 줘야 된다. 근데 이 조항 없어도 예외로 인정 가능한데 넣어두면 좋다는 얘기는 쓸데없는 분쟁 방지. 비밀 유지의 기간은 거래가 종료된 이후 몇 년간으로 설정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하긴 합니다. 요게 보이시면 돼요, 일단 눈에. 그리고 나머지 이걸 넣느냐 마느냐는 뭐 사실상 협상의 문제고. 그리고 넘어가 봅시다. 자, 권리 의무의 양도 금지 조항이에요. 권리 의무 양도 금지. 이것도 거의 디폴트 값이라 그랬죠. 이거, 이 조항이 없, 일단 있는지 없는지를 보세요, 계약서에서. 없으면은 이건 일단 넣고 보는 거예요. 일단 넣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특별한 권리 의무 양도 금지의 조건이 있는지, 상대방의 사전 서면 동의, 이런 거. 그 다음에 요 조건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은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조항은 이제 웬만한 계약 서식에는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조금씩 뭐 변형은 돼 있지만, 뭐 양도라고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라고까지 돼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방금 전 한 얘기죠? 자, 동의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 것이라는 게 그 얘기입니다. 이 서면 동의 부분을 빼도 돼요.
근데 그 거의 표준적인 부분들이어서 어쨌든 동의에 대한 것들은 그 요즘에는 다 권리 양, 양도 금지 조항에서 넣는 게 사실은 요즘에는 거의 트렌드 다 최근 서식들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계약의 효력. 본 계약은 체결일로부터 유효하다. 어, 이거 당연한 조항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것도 계약 기간에 대한 조항의 일종인데, 저희가 이제 공부할 땐 계약에 이제 종료하는 조항에만 대, 얘기가, 얘기를 했었는데, 계약에 이제 언제 시작되는가가 되게 중요한 계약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앞에 계약들이 있는데 뭐 새로 갱신을 했다든가 재계약을 했다든가 그러면 앞에 계약들을 무효로 하고, 뭐 그건 완전 조항이 되겠지만 이 계약, 이 새로운 계약 지금부터 유효하다. 뭐 이렇게 해야 될 경우도 있고요. 요게 생각보다 좀 유용하게 쓰이는 조항이긴 해요. 근데 대부분 처음 당사자랑 만나서 계약을 한, 한다 그러면 계약의 체결일로부터 유효한 건 당연한 조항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요. 자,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는 방금 전에 그 조항, 특별한 계약에 넣어야 된다. 저, 제가 정리해 놓은 거예요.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한 걸 정리해 놓은 거예요. 기존의 계약을 해지하고 다시 체결했다든지 시기가 중요한 계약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만약에 검토를 한다 그랬으면, 자, 종료기가 조, 조항이 빠져 있다라는 걸 여러분 인식하셔야 돼요. 뭐 계속적으로 거래하는 계약이더라도 그 기간 조항을 일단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필요한 때 이제 기간을 경과를 했다는 이유로 해지를 할 수가 있어요. 해지하기가 좋아져요. 물론 기간 적절하게 만들면 돼요. 계속적 거래 뭐 한 삼 년 유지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삼 년을 기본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 년마다 갱신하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앞에 조항을 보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 뭔가 이 체결일로부터 유효하다는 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여부를 하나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계약 종료 기간이 빠져 있다라는 것까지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넣을지 말지 결정하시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계약의 해제, 해지 조항. 자, 갑 또는 을은 상대방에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발생할 경우 즉시 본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자, 어음수표가 지급거절 부도죠, 이게. 그 다음에 회생파산 절차. 요게 일단 처음에 나오는데, 어음수표 요즘에 거래 별로 없어요. 어음수표. 이게 딱 십몇 년 동안 확 바뀐 게 저거예요. 저는 요즘, 어, 뭐, 그러니까 강제집행이나 약속어음 같은 거 만드는 거 외에 어음을 지금 뭐 하는 거 거래 자체를 최근에 본 적이 없어요. 거의 지금 뭐 전자어음 나오고부터는 거의 이제 어음 자체가 거래가 거의 많이 줄었다라는 거고, 다만 이제 이 회생 파산 절차는 많이 활성화가 돼서 기업회생 파산 같은 거 있죠. 저희도 사실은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절차가 들어가면 계약 해지를 가능하다는 조항을 보통 요즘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워낙 기업회생 파산들 많아가지고. 근데 문제는 이거 조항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회생 파산이 들어가 버리면 자, 그때부터 권리 의무가 정지가 돼요. 계약 해지 해지해도 사실은 이제 뭐 받아낼 게 별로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그게 되게 안타까운 점이긴 하고, 그 다음에 영업정지, 영업취소 같은 이제 행정처분. 특히 이런 조항들은 보통 어떤 때 들어가냐면 저 특별한 영업권이 중요한 계약들이 있어요. 뭐 당연히 그 경우에는 보통 이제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게 아니라 일반적인 경우에도 뭐 영업정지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죠. 물론 일반적으로는 회사에서 회사 자체가 영업정지 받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어, 특정한 뭐 이제 뭐 식당을 운영하는 것들이 그렇고, 만약에 뭐 식자재 유통업을 한다 그랬을 때 그 그런 권리도 그렇고, 해당 그 영업이 만약에 국가에 정지가 됐다 라면, 그런 행정처분을 받았다 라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런 영업정지, 영업취소가 의미 있는 업종이냐 아니면 그런 상대방이냐에 따라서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자, 제가 그 계약 해지 해지 설명드리면서 가압류 가처분, 일반적인 가압류 가처분이 요즘 안 된다 그랬죠? 근데 주요 재산에 대해서 가압류 가처분, 공공기관의 지급금지 플러스, 요게 핵심이 아니라 본 계약의 이행이 곤란하게 됐다는 게 핵심입니다. 가압류 가처분, 지급정지 이런 것들은 뭐 기업하다 보면 종종 생겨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계약의 이행이 가능하면 계약 해지 사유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요즘에는 이런 사유들을 넣더라도 본 계약의 이행이 곤란하다라는 사유들을 넣어요. 예전에는 그냥 가압류 가처분, 지급 금지 요청, 강제 집행 통보까지만 했어요, 조항들에. 근데 요즘 조항들은 본 계약의 이행이, 아니면 이 계약의 이행이 곤란하게 된다라는 조건까지 들어갑니다. 그런 부분이고요. 또한 이제 뭐 상표권이라든지 이런 뭐 관계 법령, 뭐 유통할 수 있는 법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계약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약품을 이제 구입하고 유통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취급할 수 있는 약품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특히 뭐 특수약품이라 그러면. 근데 그 면허가 날아가거나 법령 저촉으로 못해. 그러면 당연히 계약 못하는 거죠. 해지해야죠. 그 다음에 상표권. 마찬가지 상표권도 내가 사온 물건이 상표권 위반 때문에 팔지 못하거나 내가 사용을 못해요. 그럼 계약 해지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구성하기 나름인 거예요. 보통 일 번 첫 번째 게 그 기계적으로 들어가는 조항이라 그러면 이, 삼, 사 번은 이제 좀 flexible하게 보시면서 적당히 변형을 시키시면 됩니다. 뭐 제가 기재에 넣어놓은 그 본 강의에 넣어놨던 부분이랑 이거 같이. 그리고 자, 본계약의 중요한 사항을 위반한 경우에 위에 거 말고도 중요한 사항들을 위반한 것들이 있죠. 이게 일반적인 해지 조항인데, 자, 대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든가 물품을 오랫동안 공급하지 않는다든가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건 보통은 이제 즉시 해지를 구성하진 않고 십사 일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시정을 요구하고 이 기간 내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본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해지할 수 있다. 이 조항은 거의 요즘에 다 들어가 있는 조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사 일 정도 기간을 줍니다. 어, 이게 그래야 합리적으로 보는 거죠. 바로 이제 계약 위반이니까 즉시 해지하겠습니다 하기보다는 십사 일 정도 기간을 줘서 시정할 기회를 준다 라는 측면에서 합리적이기도 하고, 법원이 볼 때도 아, 이건, 이건 그렇게 무리한 조항은 아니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자, 계약 해제, 해지에 대해서 책임이 있는 사람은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자, 제가 항상 씹고 있는 일체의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는 건 똑같죠. 그냥 손해 배상하는데요. 이건 그냥 없어도 당연히 그 민법 조항에서 배상받을 수 있다 그랬죠. 계약을, 계약 해지 해지 상황이 아닌데 계약 해지 해지를 해버렸어. 그럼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어야겠죠. 근데 손해배상 액수 발생 이런 거 다 증명을 원고 쪽에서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여기서 액수를 정해놓을 수는 있는데 이런 상황, 이게 모든 상황에 적합한 이제 금액을 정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조항은 조금 그렇다고 해도 넣어놓는 조항입니다. 일반적으로. 당연한 조항이지만 상대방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라도 넣어놓는 조항입니다. 자, 그 설명한 걸 제가 이렇게 했어요. 활용도가 낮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자, 당사자의 특별한 자격 또는 관리, 라이센스 자격증, 특별한 영업 자격, 면허 등을 조건으로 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조항들이 좀 더 구체화가 되면 되겠죠. 영업, 상표, 관계법령 이런 것들을 구체화하는 게 바로 그 조항들이에요. 자, 라이선스 자격증, 뭐 영업 자격, 뭐 면허 같은 것들. 이게 계약의 가장 필수 불가한 요소라면 당연히 계약 해지가 가능해야겠죠.
자, 또 한 가지 리마인드 하자면 해제랑 해지 차이가 뭐라 그랬죠? 해제는 소급해서 원래대로 돌리는 거예요. 아예 없었던 걸로. 그럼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문제가 남고, 해지. 해지는 지금까지는 유효한데 앞으로 계약을 더 이상 진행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상회복 문제는 안 남고 원칙적으로 앞으로의 손해배상 문제가 중요한 쟁점이 되겠죠. 그거, 그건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손해배상 조항. 당사자 일방이 본계약의 정한 사항을 위반하여 상대방이 손해를 가한 경우 책임있는 당사자는 상대방이 입은 일체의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 자, 일체의 손해배상 의미가 없다 그랬죠. 자, 일체이란 말이 없어도 손해배상 일체 해야 되는 거고, 이 조항이 없어도 민법으로 손해배상이 가능하고, 하지만 이 조항들은 거의 디폴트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조항들은. 이제 구체적으로 이 조항 말고 어, 개개의 위반 사항에 대해서 특별하게 뭐 비밀 유지 위반이라든지 의무 위반이라든지 그런 걸 정할 때 금액을 정하는 거지, 이 조항들은 뭐 일체 손해는 사실 배상 못 받는 손해이긴 하지만 어, 계약서에는 거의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손해배상 조항이 나오면 그 지연이사 지체상금 조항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십시오. 이 지연이자 지체상금 조항은 어, 그 몸통 규정이랑 섞여 있는 경우들도 많아요. 한 조항으로 독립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고. 자, 지체상금. 자, 지체상금 조항들이 빠져 있는 경우들이 있다 그랬죠? 자, 돈을 늦게 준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민법상 규정도 있고, 보통은 지연배상, 뭐 연체금 그래가지고 계약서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물건을 늦게 준 거, 용역을 늦게 준 거에 대해서는 이 배손해배상의 문제가 빠져 있는 경우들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 지체상금 조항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자, 물품 납품이 지연되는 경우 보통 이제 물품 대금의 합계액이 몇 프로, 그리고 여기다 뭐 단서에다가 이 지연 배상은 물품 대금액의 총액을 넘을 수 없다 이런 걸 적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불가항력인 경우에 면책하는 조항들인데, 요것들은 최근에 들어가는 조항들입니다. 최근에. 원래는 이제 국내 계약서에서는 불가항력 면책 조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영미법상 계약서에 불가항력 면책 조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제 그 영향으로 어 이제 국내 계약서에도 많이 들어갑니다. 뭐 합당하죠. 불가항력으로 못 준 것까지 손해를 배상하라 그러면 너무하지 않냐라는 겁니다. 자, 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라 그랬죠? 반드시 넣어라. 이 조항 없으면은 그 금액적인 걸 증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배상. 그래서 자, 있으면 지연이자 조항도 한번 살펴봐라 라는 겁니다. 두 가지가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돈을 늦게 준 거, 물건을 늦게 준 거. 세트죠. 자, 분쟁 해결. 본계약으로 발생되는 모든 분쟁은 대한상사중재원에서 중재 해결한다.
자, 제가 중재 웬만하면 넣지 말자라고 하긴 했죠. 근데 빨긴 빨라요, 중재가. 판결에 비해서. 근데 이 중재의 가장 큰 문제는 뭐 단심제이기도 하고, 이제 사실조회나 문서 제출 명령 같은 것들, 이제 소송에서는 조회가 할 수, 조회를 할 수가 있거든요. 조회. 소송에 쓸 수 있는 무기를 못 쓴다는 거예요. 권한이 없어. 중재원은 기본적으로. 그럼 이제 서로 간에 들고 있는 자료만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나한테 불리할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튈지를 몰라. 그래서 저는 중재조항은 조금 이제 깝깝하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양 당사자가 합의로 중재를 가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자료가 다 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굳이 이렇게 중재조항을 넣을 필요는 없지 않나. 아니면 여기다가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서 중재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넣어도 괜찮아요. 합의가 없으면 소송으로 가면 되니까. 중재를 안 받겠습니다 하고 소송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중재는 나한테는 자료가 다 있고 상대편에는 없을 때, 이런 때 가시면 좀 유리하겠죠. 그거고. 자, 기타. 마지막 부분이에요. 자, 본계약을 증명하기 위해서 두 통의 계약서를 작성하고 기명 날인을 각각 한 부씩 보관한다. 요거는 사실은 뭐 이제 계약서 후문 쪽에 맨 마지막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 사실 없어도 똑같, 뭐 계약서 효력에 아무런 영향은 없어요. 근데 많이 늦춰. 그래서 뒤로 뺐는데. 그리고 이 항 삼 항은 자, 뭐 이게 완전계약 조항이죠. 어떠한 구두 합의도 구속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서면 합의에서 변경한다. 요 내용들. 요 조항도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또 다양한 변종이 있고요. 완전계약 조항들이 어디 붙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십오 조로 마지막으로 넣고요. 어, 완전계약 조항에서는 서면으로 변경할 수 있는지 이 부분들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계약서 제가 전 시간에 이 부분을 설명드렸죠. 당사자의 특정, 그리고 그 뭐야 처음 설명드렸던 그 꼬리에서 처음 나왔던 연대보증조항 이건데, 자, 주식회사 고우 법인 등록번호, 주소, 대표자, 그리고 갑의 연대보증, 연대보증조항 여기서 제가 설명 같이 드리는 거예요. 자연인이나 개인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연인이나 개인이 있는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민번호, 주소. 똑같죠? 이것도 뭐 상호를 적, 적을 수도 있는데 상호는 사실 개인 사업자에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상호로 특정이 될 수도 있죠, 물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주민번호, 주소.
라는 겁니다. 자, 법인 전문에 기재된 것과 여기 기재된 게 일치하는지를 한번 검토를 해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보증조항의 경우에는 자연인 혹은 개인에 대한 표기가 있어야 돼요. 그거 확인하시고, 개인의 경우는 신분증 확인한다. 자, 여기까지가 계약서의 꼬리입니다. 한번 그 여러분께 나온 그 교재에 있는 계약서를 그 머리랑 꼬리를 먼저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계약서 몸통 부분을 비슷한 방식으로 같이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